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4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제가 방송을 좀 쉬었죠. 셀트리온은 갈 때가 됐어요. 저는 그래서 2024년도에 셀트리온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숫자를 찍으니까. 숫자 찍으면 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만 보면 돼요. 그런데 그동안에 또 한 번 밀었습니다. 합병도 성공을 했어. 그쵸? 이제 제약만 남았죠. 신약도 FDA 승인을 받았어. 그리고 여기에 차세대 바이오시밀러도 줄줄이 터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슈였던 공매도 금지까지 나왔지만 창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그들 간에 늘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을 통제하고 유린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가는 겁니다. 고작 3% 상승 나와서 시장이 2.87 상승했잖아. 시장 상승 아래서 얘 또한 수급이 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버텨줘야 얘 쪽으로도 자금이 올 수밖에 없겠지요. 시장이 상승이 나오는데 수급이 얘 쪽으로 안 올까요? 시장이 상승이 온다는 건 뭐죠? 다시 코스피에 자금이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어요. 국내 증시가 빠그러져 있었을 때 상승으로 키 맞추기가 할 확률이 높다. 삼성전자가 실적 펀더멘탈이 다시 돌아나갈 확률이 높다. 그러면 대한민국 원화가 강세로 다시 전환될 확률이 높다. 그러면서 제약바이오의 대장인, 지난 3년 동안 주구장창 소외되었던 제약바이오의 대장인 셀트리온 쪽으로 수급이 올 수밖에 없다. 이는 전반적인 업종의 상승이다. 이것을 일관되게 말씀드렸던 것은 뭘까요? 바로 셀트리온의 숫자에 대한 성장 폭입니다. 우리는 그것만 바라보면 됩니다. 그래서 증권가가 짐펜트라 출시를 앞둔 셀트리온 성장성에 주목한다. 주가 상승 여력이 높다. 당연히 높은 거죠. 따라오는 거니까. 짐펜트라가 이미 1조 넘어서 올해 얼마를 찍어댈지 무척 기대가 큽니다. 미국과 유럽, 유럽에서는 바이오베터, 램시마 SC, 미국에서는 신약, 짐펜트라로 출시를 하게 됩니다. 3조를 넘어서 7조를 넘어서 10조까지도 큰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셀트리온의 주가는 연예인 걱정입니다. 그런데 올해 이제 저는 전고점 돌파를 기대합니다. 실적이 2조에서 3조 5천억 원에서 4조까지 찍어준다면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무라 증권에서 합병 후 매출 44% 성장 예측한다. 증권과 합병 후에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원가 경쟁력, 높은 협상력 확보 등 합병 시너지 본격화.
짐페트라에 이을 블록버스터급 신제품 출시가 대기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대세 항암제, 차세대 항암제 또한 투자가 계속해서 집행되고 있죠. 셀트리온은 오래전부터 투자가 집행되어져 왔습니다. 원조 팬텀주, 셀트리온, 금리 인하 주주가치 제고 힘 받나. 금리 인하는 믿고 걸러주면 돼. 이것 때문에 주가가 가는 게 아닙니다. 실적 찍으니까, 시장 돌아 나가니까 수급이 들어오면서 얘쪽으로 돌아 나가는 겁니다. 실적을 찍으면 주가를 데리고 놀다가 주가를 유린하다가 결국은 위로 꺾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얘가 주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USUHEN님께서 좋은 글을 짧게 남겨주셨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정도를 걷는다면 결국 이깁니다. 하지만 정도를 걷는다는 것이 참으로 어렵지요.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2024년 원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피는 2.87 상승했었죠. 그리고 코스닥은 2.01 금요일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셀트리온이 2.97, 제약은 3.57. 그리고 간밤 오늘 해외 증시 또한 금요일 밤이었죠. 토요일 나스닥이 1.74, S&P가 1.07, 다우가 0.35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공매도 누적 잔고도 138만 8천 주, 이제 한 3만 주만 줄어들면은 역사상 최저 주수를 깨버리게 돼 있습니다. 이미 여기서도 얘네들은 답안을 줬어. 대차 잔고와 공매도 누적 잔고가 동시에 떠나간다는 것은 얘네가 짐을 싸서 가는 것이죠. 싸는 도중에 열심히 고춧가루를 뿌려가면서 주가에 대한 기득권은 우리가 아직까지 가지고 있어. 그리고 결국은 숫자를 찍으면 계속해서 떠나갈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폭등 구간을 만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셀트리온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자, 봉우리를 한번 기웠죠? 다시 한번 유리는 했지만 상승으로 가면서 이제 20일 이동평균선, 얘가 무척 중요하죠? 노란색이 20일입니다. 얘를 뚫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옆으로 기었다가 요렇게 가게 될 겁니다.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실적으로 증명해야만 됩니다. 주가는 따라오고 수급은 거래량과 함께 따라올 겁니다. 그게 2024년, 그냥 에너지를 쓰고 기운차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는 숫자를 찍을 때가 되었기 때문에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돌파하는 모습을. 숫자 찍으면 돌파 나오는 거예요. 2023년도, 2024년도 서정진 회장이 언급을 했죠. 프로테이지가 3조 5천억 원에서 3조 5천억 원 얘기했죠. 지금 4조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2조에서 영업이익이 1조 5천억 원에서 1조 7천억 원, 7천억, 8천억대에서 자, 매출액 캐파가 이렇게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증가하면 전고점 돌파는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 주가나 이 차트도 따라올 겁니다. 수급도 당연히 따라오고 다만 코스피도 따라와야 되겠죠. 그러나 대한민국 증시가 기었지만 저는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도 따라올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 실적이 돌아나간다. 그리고 국내 증시에도 이제 들어올 확률이 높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금요일날 기관이 15만 주 들어왔고요. 연기금이 2만 4천 주, 금융투자가 9만 1천 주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5만 4천 주, 개인은 20만 주 매도가 나왔네요. 다시 한번 20만 주 매도가 나왔다. 중요하지 않아요. 개인이건 외국인이건 기관이건 그들이 다 창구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으니까. 개인에서 매도가 나오는 폭이 커지면서 외국인과 기관 프라테지가 커질 때 그때 상승으로 전환되는 확률이 높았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것 또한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제약 또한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27,000주 외국인, 기관 16,000주 들어왔습니다. 금융투자가 25,000주 들어왔고요. 연기금은 14,000주 매도, 개인은 43,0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항상 방송 말미에 4차 산업혁명, 코인 혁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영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걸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토큰화 혁명이라고 하죠. 돈이 바뀌어 나가는 겁니다. 종이에서 디지털로 말입니다. 러시아 중앙은행 또한 이미 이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러시아 중앙은행의 홈페이지예요. 디지털 루블. 디지털 루블은 러시아 은행이 기존 화폐 형태에 추가로 발행 예정인 러시아 국가통화의 디지털 형태입니다. 루블화에는 현금, 비현금, 디지털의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현금 루블 한 개는 비현금 루블 한 개, 디지털 루블 한 개와 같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중앙은행 총재, 국가 간 결제에서 암호화폐 사용 가능성을 논의 중이다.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우호적인 국가와의 국가 간 결제에서 CBDC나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을 논의 중이다. 암호화폐 국내 결제에는 반대하고 있지만 대외 무역에서 사용되는 안은 하원에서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미국의 제재와 또 다른 제재 우려가 있고 러시아와 그 동맹국들이 대체 결제 방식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필요성이 제기됐다. 러시아 중앙은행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이 시스템을 준비해 왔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과 디지털 루블 운영 파일럿에 참여하는 은행입니다. 17개 은행 목록입니다. 러시아의 거대 금권들은 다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 또한 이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어야만 됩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이거 모아가셔라. 셀트리온도 싸다. 20만원 미만에서. 그리고 제가 언급드렸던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도지 각 섹터별 이 대장 애들을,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던 애들을 모아가라. 자, 100만원이었을 때 20, 20, 20, 20 나눠서 갖고 가시든가 얘가 파급력이 무척 크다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후반부에 제가 영상 하나 첨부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보시고요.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의 물가 폭등은 어떻게 있었죠? 코로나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나서 물가는 폭등을 했죠. 따라오는 미국 중앙은행은 물가를 명분으로 해서 인플레 파이터, 엄청나게 금리를 올렸고요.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금리를 미친 듯이 올려 제꼈습니다. 그러면서 실물 경제는 박살이 났고요. 그리고 자산시장 또한, 주식과 코인 또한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금리 인상 기울기가 완만해지면서 주식과 코인이 먼저 치고 나갔죠. 개인 투자자는 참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물가 폭등의 중심이었던 러시아가 바로 스위프트 망에서 배제가 됩니다. 1세대 달러 기반에 러시아 루블화는 일시적으로 폭락하였지만 급등하였고요. 지금은 저점과 고점의 중앙부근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때 러시아는 무역간 거래에 스위프트에서 배제가 되면서 바로 루블화와 위안화를 채택하죠. 마지막으로 무역거래에 CBDC를 채택하고 있다고 하겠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브릭스와 오펙과 아세안과 이쪽의 에너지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일반적인 인플루언서가 아닙니다. R&D를 직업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 이야기 또한 이렇게 지도로 그릴 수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죠. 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밑그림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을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애플의 비전 프로가 출시했습니다. 새로운 기술 경제 시대의 시작이다. 빅토리아 VR, 애플 비전 프로용 암호화폐 메타버스 애플리케이션 출시한다. 메타버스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것 또한 단가 인하와 함께 계속해서 하드웨어도 발전해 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메타버스와 실물 경제와 디지털 경제는 공존하겠지요. 제가 목이 터져라 방송하는 그 이유입니다. 10년 안에 여러분들에게 수백 배의 계좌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한다면 저는 귀인이 되겠지요. 이런 거를 기연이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셀트리온은 올해 전고점 돌파를 기대하고요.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럴 확률이 무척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편안하게 동행하시고요. 스트레스 그만 받으시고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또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부는 거기서 터지니까.
Digital asset trading is going to explode.
The digital asset trading future has the ability to completely disrupt trading. All assets in the future could be traded between individuals, between entities.
At the moment, digital assets have largely been focused on currencies. But I think going forward, there's lots of different ways in which digital assets can be monetized.
Once you accept that most assets around the world can be tokenized, you start seeing the adoption in everyday walk of life activities. You realize that there is something big happening here.
The digital asset space has really matured in the last 12 months, and proof of that is a person like myself coming from the hedge fund industry, taking an interest in the space and thinking, how do we get involved?
The reason that institutions are not so involved in crypto trading at the moment is the lack of transparency within the marketplace.
They need to see processes and systems which either are regulated or act as if they are, and are really, really robust on their technology, their custody, and the way they perform, particularly with regard to compliance.
If the crypto market became regulated, institutional investors would flock towards it. The size of the market is massive, and their clients feel that they need to get a share of this.
Archax is aiming to be a top-tier, regulated, institutional-focused digital asset exchange that differentiates itself from the current players by being purely focused on institutions and their clients.
We want to be a respected institutional grade player that is headquartered in the City of London. And we want to build an exchange and have a custody solution that is institutional grade and segregated, where institutions and accredited investors feel comfortable buying and selling digital currencies.
Archax is a team of credible financial individuals that have worked in a regulated environment their whole career.
The vision for Archax is to bring the traditional trading experience into the digital asset stroke crypto world.
The key excitement at the moment is how digital asset trading is going to integrate with the current financial infrastructure.
We're dealing with tier one software providers that have been providing matching engines to the traditional financial markets for many years. Our platform is going to be transparent, it's going to be delivered in an extremely regulatory, safe, secure way.
All of the participants on the exchange will have gone through anti-money laundering and know your client checks.
Archax is very exciting because it's in one of the fastest moving industries in the world.
Anyone that you speak to starts being skeptical, they gradually get more excited, and before you know it, they're fully engaged in the space and start to see the possibilities.
The future is massive. This will grow and grow and grow.
It's an incredibly exciting space to be in.
We have the product, we have the people, we have the systems, we have the thinking, and we have the vision that we need to get there.
We've seen exchanges in the digital asset space pave the way for where we are today, and that's very important. But for the institutions to come in, we need evolution. Archax is the next stage of that evolution.
To 50 trillion, all on XRPL, trading on Archax.
Here we go.
Find my original projections, but the total market is 1.4 quadrillion, everything that's ever out there. And if you start looking across any of those asset classes, they're all starting to move on chain already. And the ease with which we've seen people interested in money market fund, tokenized treasuries, and those types of instruments, the support for stable coins, when you're talking about replacing cash, when I see DTCC, Euroclear, Clearstream, it only takes one of them to flip onto natively digital, and that's trillions of assets on its own that move. So, tens of trillions, I think we could see. And bearing in mind it's 1.4 quadrillion, this is still a tiny slice of a huge market. 30 to 50 trillion, all on XRPL, trading on Archax.
Here we go, $50 trillion. 2 years from now, Ripple, Twitter will replay the session.